오이와 함께 먹은 바로 이것 때문에 암과 치매에 걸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건강에 좋은 슈퍼푸드 오이에도 최고의 궁합인 것이 있고 나쁜 궁합의 음식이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오이도 잘 먹어야 몸에 좋은 것이지요. 몸에 안 좋은 음식과 함께 드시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암과 치매 예방을 위해 오이와 최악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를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꾸러기 건강닥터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해주시고 꾸러기 건강닥터 많이 소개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최고의 건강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아삭하고 청량한 맛과 싱그러운 향, 선명한 초록색 하면 떠오르는 과일이 있습니다. 신의 과일로 불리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슈퍼푸드 오이입니다. 짭짤하고 감칠맛 나는 오이지나 장아찌로 드시거나 매콤하게 무친 오이무침이나 소박이로 드시기도 하고 새콤하고 시원한 냉국으로 드시기도 합니다. 이처럼 오이는 수분과 비타민이 가득하고 피부 미용에 최고인 것으로 이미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최근 오이의 놀라운 암 예방과 치매 예방 효과가 밝혀져서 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건강에 좋은 오이도 같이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음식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오이와 함께 드시면 암과 치매 예방에 나쁜 최악의 궁합인 세 가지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이와 최악의 궁합인 음식은 바로 당근입니다. 깜짝 놀라지 않으셨나요? 등산을 할 때 수분 보충을 위해서 오이와 당근을 함께 드시고 김밥과 비빔밥에 들어가는 최고의 일 등 조합이지요. 하지만 당근과 오이는 영양학적으로 좋지 않은 궁합입니다. 일단 오이는 구십오 퍼센트가 수분인 과일인데요. 어? 잠깐! 오이가 채소가 아니었나? 하고 궁금하신 분들 계신가요? 오이는 꽃에서 자라고 씨앗이 있어서 식물학적으로 채소가 아니라 과일에 포함된답니다. 특히 수분이 가득한 과일이라 즉각적인 수분 부족을 딱 해결해주는데 최고입니다. 그러면 수분을 뺀 오이의 나머지 오 퍼센트에는 어떤 성분들이 들어있을까요?
바로 비타민입니다. 특히 오이 한 개에는 비타민씨가 무려 하루 권장 섭취량의 십오 퍼센트나 될 정도로 많이 들어있는데요. 피로를 딱 풀어주고 에너지를 줄 뿐만 아니라 면역력을 쑥쑥 높여준답니다. 게다가 오이의 쨍한 초록색은 바로 가득 들어있는 엽록소 때문인데요. 이 엽록소와 비타민씨가 함께하면 탁월한 보습 효과 때문에 피부를 윤택하게 하고 콜라겐을 생성하니 피부 노화 방지에도 최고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집중! 이렇게 좋은 오이 속의 비타민씨를 당근과 함께 드시면 하나도 드실 수 없습니다. 바로 당근에 들어있는 아스코르비나아제라는 효소가 비타민씨를 파괴하기 때문인데요. 그럼 오이와 당근을 절대로 함께 먹으면 안 될까요? 아닙니다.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당근의 이 효소가 열과 산성에 약하니 당근에 열을 가해 살짝 볶아주시거나 식초나 레몬즙을 조금 뿌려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당근의 영양도 챙기고 오이의 비타민까지 모두 챙기실 수 있답니다. 한 가지 팁! 오이의 비타민은 껍질 부분에 많으니 꼭 껍질까지 함께 드셔야 해요. 그럼 첫 번째로 오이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은 바로 배입니다. 오이하면 시원하고 열을 딱 내려주는 것으로 잘 알고 계시지요? 오이는 대표적인 차가운 성질의 식재료로 몸속의 열을 풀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실제로 화상치료나 염증과 부종을 가라앉히는 데에도 사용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열이 가슴속에 뭉친 화병을 해소하는 데에도 최고입니다. 잠깐! 이렇게 찬 성질의 음식을 먹으면 오히려 부작용이 생길 수 있는데요. 바로 몸에서 풀어진 열이 온몸에 돌아다니면서 소화를 방해하고 혈액순환을 막는 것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오이에는 찬 성질만 있는 것이 아니라 수분까지 가득합니다. 오이에 가득한 수분이 이뇨작용을 해서 풀어진 열이 몸에 돌아다니지 않고 몸 밖으로 전부 배출되게 하는 것이죠. 그런데 바로 이때 배와 함께 드시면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합니다. 배의 차가운 성질이 오이와 함께 열을 풀어주고 염증을 가라앉히는 효과를 최고로 끌어올려줄 뿐만 아니라 그 열이 몸속에서 남아있지 않고 전부 배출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게다가 오이와 배에는 모두 아스파라긴산이라는 성분이 가득한데요. 바로 이 성분이 간의 독성을 해독하고 튼튼하게 해주는 데에 으뜸이니 오이와 배는 몸속의 독소를 쫙 빼주는 최고의 궁합인 것이지요. 알코올 분해에도 참 좋으니 숙취해소 효과까지 챙기실 수 있답니다. 그러니 앞으로는 체내의 염증이나 화병, 독소 해독뿐만 아니라 간 건강을 위해서도 꼭 오이와 배를 함께 챙겨 드셔야 해요.
두 번째로 오이와 최악의 궁합인 것은 바로 바나나입니다. 수분이 많고 칼로리가 낮은 오이와 풍부한 영양소와 가득한 식이섬유로 포만감에 일 등인 바나나는 다이어트의 으뜸으로 꼽히는 음식들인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오이와 바나나를 함께 챙겨 드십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이 둘은 건강에 좋은 조합은 아닌데요. 일단 오이에는 가득한 수분은 물론이고 심장과 혈관 건강에 좋은 영양소가 가득합니다. 심혈관 건강을 위해 소금을 적게 드셔야 한다는 것은 잘 알고 계시지요? 그런데 나트륨 섭취량을 줄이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한 가지, 몸속에 이미 섭취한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주는 칼륨을 많이 섭취하는 것도 정말 중요한데요. 오이에는 정말 훌륭한 영양 성분이 가득하지만 특히 바로 이 칼륨이 가득가득 함유되어 있습니다. 오이 속의 칼륨이 혈관 자체를 확장시켜서 몸속의 노폐물과 나트륨을 원활하게 잘 배출시켜주는 것이죠. 그러니 오이를 잘 챙겨 드시면 고혈압과 고지혈증, 동맥경화와 뇌졸중과 같은 심혈관 질환의 예방에 참 좋습니다. 여기서 집중! 그런데 문제는 바로 바나나도 칼륨이 많이 함유된 식품이라는 것인데요. 칼륨은 건강에 참 좋지만 과다 섭취를 하게 되면 오히려 세포의 수분 균형이 깨져버려서 근육과 신경이 과도하게 이완됩니다. 결과적으로 근육 무력감과 마비 증세, 만성 손발저림을 넘어서 심장부정맥과 급성저혈압까지 불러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앞으로는 오이와 바나나를 함께 드시지 말고 따로 챙겨 드셔서 각각의 영양 성분을 모두 섭취하셔야 해요. 그럼 여기서 오이와 최고의 궁합인 두 번째 음식은 바로 사과입니다. 앞서 오이에는 심혈관 질환의 예방에 좋은 영양소가 가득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칼륨은 물론이고 한 가지 더 오이가 슈퍼푸드로 손꼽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오이 속의 기적의 혈관 건강 비타민 K입니다. 잠깐! 여기서 퀴즈! 만약 혈관에 상처가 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맞습니다. 과다 출혈이 일어나지 않도록 빨리 상처가 지혈되고 응고되어야겠지요. 그런데 또 너무 지나치게 응고가 되어서 혈관을 막아버리면 산소와 영양분이 잘 공급되지 않아 조직과 기관이 파괴될 수도 있는데요. 오이 속의 비타민 K는 이 섬세한 균형을 유지해주는 정말 중요한 비타민인 것이죠. 또 심혈관 질환의 원인인 콜레스테롤은 자체도 문제지만 혈관 내벽에 쌓이고 석회화되어서 동맥경화를 유발하기 때문에 가장 큰 문제인데요. 오이 속에 가득한 비타민 K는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춰주고 동맥경화를 미리 방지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심혈관 질환의 예방을 위해서 꼭 오이를 챙겨 드셔야 하는 것이랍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 사과와 오이를 함께 드시면 기적의 혈관 보약이 되는데요. 사과 속의 수용성 식이섬유 펙틴이 혈관 자체를 튼튼하게 하고 확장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오이가 혈액순환을 돕고 사과가 혈관을 튼튼하게 하니 앞으로는 꼭 사과와 오이를 함께 챙겨 드셔야 해요. 마지막 세 번째로 최악의 오이 음식은 바로 오이지와 장아찌입니다. 아삭한 오이를 소금에 절여 꼬들꼬들하게 오이지로 드시거나 매콤하게 무쳐 오이 장아찌 무침으로 드시면 참 맛있는데요. 그런데 오이지를 만들 때 얼마나 많은 소금이 들어가는지 아시나요? 생각보다 어마어마한 양의 소금이 들어가고 아무리 소금기를 빼도 짠기가 남아있는데요. 물론 소금의 주성분인 나트륨은 몸에 꼭 필요한 필수 무기질 중에 하나로 소금을 꼭 드셔야만 음식물이 분해되고 혈액이 순환해서 노폐물이 배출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퀴즈! 왜 우리 몸속에서 다른 장기들과 달리 심장만 절대로 암에 걸리지 않을까요? 바로 우리 몸속에서 심장이 염분을 가장 많이 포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소금이 주는 건강 효능이 엄청나니 무조건적인 저염식은 오히려 나쁩니다. 하지만 국과 찌개를 많이 먹는 한국인의 식단에는 이미 나트륨이 많이 들어있으니 짠 음식을 경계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그럼 도대체 왜 짜게 먹는 것이 건강에 좋지 않을까요? 과도한 소금의 섭취가 이어지면 혈관 속에 나트륨 농도가 너무 높아지니 삼투압에 의해서 혈관으로 물이 가득 들어오게 되는데요. 따라서 혈관이 땅땅해지니 혈압이 높아지는 것이죠. 결국 고혈압과 뇌졸중, 심장질환, 심부전을 일으키고 그리고 나아가 신장질환까지 불러옵니다. 게다가 나트륨은 위암을 불러오는 최악의 발암물질로 알려져 있는데요. 소금기가 많은 음식을 먹으면 위벽을 손상시켜서 위염과 위암을 일으키는 것이죠. 그러니 앞으로는 오이를 소금에 절여서 오이지와 장아찌로 드시는 것은 꼭 피해 주셔야 해요. 그럼 세 번째로 오이와 최고의 궁합인 것은 바로 식초입니다. 사실 오이하면 수분만 가득한 식품으로 알고 계시는 분이 많으시지요? 하지만 최근 오이의 엄청난 치매 예방과 뇌 건강의 효능이 발표되었습니다. 바로 오이 속의 피세틴이라는 천연 성분 덕분인데요. 이 피세틴은 항염 효과에도 훌륭하지만 특히 뇌 건강에 엄청난 효능이 있습니다. 오이 속의 피세틴 성분이 기억력을 향상시키고 뇌 신경세포를 보호해서 노화되는 것을 딱 막아주는 것이죠. 게다가 오이는 뛰어난 항암 효과가 있는데요. 혹시 오이의 꼭지 부분을 먹으면 쓴맛이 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바로 그 부분이 오이의 쿠커비타신 항산화 성분입니다. 활성산소를 제거할 뿐만 아니라 암세포의 발생과 성장 자체를 막아버리는 것이죠. 특히 간의 독성 해독 효과가 좋아 간암과 전립선암의 예방에 최고랍니다. 이처럼 오이는 항염, 항암과 뇌건강, 치매 예방까지 대단한데요. 이에 더해 오이는 대표적인 알칼리성 음식이기 때문에 또 훌륭합니다. 우리 몸은 산도가 높을 때 독소가 생기고 혈관 내에 염증이 생기게 되는 것인데요. 따라서 평소에 오이와 같은 알칼리성 음식을 챙겨 드셔서 산성을 중화시켜 건강을 지켜야 하는 것이지요. 바로 이때 식초가 등장합니다. 식초는 생각만 해도 침이 나오는 신맛이라 산성일 것 같지만 놀랍게도 알칼리성 식품인데요. 오이의 비타민씨가 우리 몸속에 모두 흡수될 수 있도록 할 뿐만 아니라 산성화된 혈관벽을 깨끗이 청소하고 튼튼하게 해주는 것이죠. 게다가 오이의 지나치게 차가운 성질을 식초의 따뜻한 성질이 균형을 맞춰주니 더 좋습니다. 그러니 앞으로는 꼭 오이를 초무침으로 드시거나 오이 피클로 챙겨 드셔야 해요. 지금까지 오이와 함께 드시면 최악의 궁합인 세 가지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를 모두 알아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함께 정리해볼까요? 오이의 비타민을 가득 흡수하기 위해서 당근과 함께 드실 때에 식초나 레몬즙을 조금 뿌려주시거나 당근에 열을 가해서 드시고 배와 함께 드셔서 시너지 효과까지 챙겨주세요. 바나나와 함께 드시기보다는 사과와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오이지나 장아찌처럼 소금에 가득 절여 드시지 말고 식초와 함께 드셔서 건강하게 드세요. 어떠신가요? 몸에 좋은 오이, 좋은 궁합의 음식과 함께 잘 챙겨 드셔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소중한 가족과 지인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세요. 항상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기도드릴게요. 지금까지 꾸러기 건강닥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